갑자기 뭐 천공이 또 이번에는 뭐가 안 좋다 가지 마라고 그랬냐, 북한 도발 우려 이런 얘기도 꺼낸 거예요.
결국은 김건희 명품백 문제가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외교 문제까지 지금 영부인 문제가 영향을 미친다고 하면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저는 이렇게 졸속적인 이런 철회가 있었던 데는요, 총선이 머릿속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총선을 앞두고요, 국민의힘 전략은 사실상 하나예요. 윤석열, 김건희 여사의 모습을 국민들 앞에 지워내는 겁니다. 안 그러면 답이 없거든요.
저도 들은 얘기인데 독일이 <laughs> 도이치잖아요.
예.
도이치. 지금 도이치 특검 하자고 하는데 독일 어떻게 가냐. 아니 이건 국빈 방문인데 독일에서 물어볼 거 아니에요. 도대체 우리 특검을 왜 한다고 합니까? 그럼 할 말이 없는 거예요. 할 말이.
뭘 잘못했냐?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우리도 압수수색 들어오는 거냐?
예, 그렇죠. 그걸 쫀 것 같아요.
오죽하면 저런 얘기가 <laughs> 나오잖아요.